상하이 또 하셨어요.
네. 일단 추첨 돌려주세요. 나 못 보겠어.
제발 상하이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제발.
와, 이 피스호크다!
와우, 피스호크입니다.
어, 피스호크 바로 보여요. 지금 두 명이나 보여요.
어, 네, 지금 일단 다 드린다고 했죠?
네.
아, 피스호크가 나왔네요. 네.
와, 나
자, 채팅창 잠시만요. 당첨자 호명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 미리 말씀드리면, 당첨되신 분들은 지엠 비수님한테 코드명 또는 아이디를 주셔야 되고요. 만약 코드명이나 아이디가 대소문자 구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못 주시면은 지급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당첨자 호명되신 분들은 아이디나 코드명 긴말로 주시고요. 일 대일 문의로 아프리카 아이디와 함께, 네, 아, 어, 예, 영화 예매권 지엠 방송에서 당첨되었다고 예매권 주세요 하시면 저희가 답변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 프로포폴 박씨님, 그 다음에 코리아 브이브이아이피님, 그 다음에 또, 아, 깔철수님, 그 다음에 곤살로 이계인님, 그 다음에 <laughs> 갑자기 이계인님이 빵 터졌네요.
뭔가요?
짤짤이맨님,
짤짤이 메뉴?
그 다음에 아, 멘붕크님, 아니 아까 프로포폴 박사님은 중복이고요. 그 다음에 김루찌님, 김루찌님, 깔찬수님은 아까 중복이고요. 어, 피스 인정해주죠?
혹시 안 되죠?
안 되죠? 피스 호크.
스모크 정확한 맵 명칭을 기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음. 네, 아까 말씀드렸죠. 에스티, 어, 우라마진가.
마신가?
그 다음에 넥스트 빵야님,
아니, 넥스트 클랜 응원하러 오셨군요.
그 다음에 정영수님, 정영수님, 그 다음에 깔철수님 아까 했고, 니고님, 니고님, 아니 김루찌님은 아까 했고요.
하하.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자, 아까 별 달린, 별 달린 닉네임을 제가 좀 못 봤는데.
네, 다음 풀어주세요. 별이요?
네.
멘붕크님.
아, 그렇구나.
네, 축하드립니다. 문의 넣어주시고요. 긴말로도 아이디와 코드명을 주세요.
부럽네요.
네, 영화 표적 예매권을 일 대일 문의 주시면 답변으로 드립니다.
영화. 자, 아프리카 아이디가 아니고요. 그, 스페셜 포스 투 계정 또는 예, 스페셜 포스 투에 사용하고 계시는 코드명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꼭 그리고 일 대일 문의 주셔야 돼요. 네, 일 대일 문의 주시고요. 일 대일 문의 답변으로 예매권 번호를 드리니까요.
그래야지.
그리고 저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사내 커플이라뇨? 일만 해야죠, 회사에서는.
그렇다고 합니다.
네, 일단 피스워크로 정해졌으니까 준비되는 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현재는 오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피스호크. 아, 이제 상하이를 벗어나서 그것만으로도 좋네요.
계속 배만 보다가 비행기를 보니까 또 그것도 반갑네요.
흠. 그래요.
여러분, 긁어서 좋을 거 없습니다.
나 안 해.
긁으시면 안 돼요.
나 안 해. <laughs>
이렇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분명히 드렸거든요. 아, 배가 있다고요?
네, 일단 시작해주세요. 네, 지금은 다섯 번째 경기, 호주넥스트와 지백팀의 경기가 진행됩니다.
네.
네, 지금 마이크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지지직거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일은 좀 깔끔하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대일 문의로 주세요.
자,
영화표 내놔 이렇게 주세요. <laughs>
네, 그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영화 예매권 번호를 또 답변으로 드릴 예정이고요. 그걸로 해서 예스이십사 홈페이지 가서 네, 영화 예매로 주시면, 어, 폭으로?
피스호크는 포트리스 맵이죠, 은근히.
그렇죠. 자, 봤어요. 자, 팔 벌써 불빛 냈거든요.
아, 이분들이 지금 상하이만 주구장창 하다가 <laughs> 갑자기 피스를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적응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백팀도 상하이를 했고요.
아, 네, 지백팀의 테즈카님이 한 분만 지금 죽으신 상태인데 지금 A 쪽으로 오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할인 쿠폰 지급됐습니다, 여러분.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자, A 쪽에 수비가.
아, 나 지금 한 끝까지.
자, 같이 들어가면 몰라요. 같이 들어가면 또 금방 아, 반샷이에요.
그렇죠. 아, 네, 적발 쪽에, 아, 이상현님이 놓쳤네요.
아, 이게 아까 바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A 쪽에서
아, 네, 지금 한 분 잘리고.
아, 두 명이 막았어요. 막으러 왔어요.
아, 김영환님 혼자.
자, 김용환님 혼자 남았거든요, 지금. 어, 발, 발가락? 자, 위치 몰라요. 상현님 위치를 모르거든요, 지금 영화, 김용환님.
손가락, 발가락, 팔꿈치 다 나오네.
발. 네, 저번 상하이 때 발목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고.
<laughs> 지금 일 대일 상황 두 분 다 스나 아니신가요?
자, 십. 그렇죠. 두 분 다 스나신데, 한 분은 애답, 에이에이피 총기고, 한 분은, 그렇죠.
음, 씨지. 좀 비슷한 총이죠?
한, 물론 한 총은 연사가 가능하고, 데미지 면에서 조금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지금 둘 다, 두 분 다 지금 사운드를 안 내고 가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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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오!
Enemies are down.
와우.
뭐죠? 예언하셨나요? 어떻게 거기 딱 주만에 넣어있다?
근데, 음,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어.
침착하게 뭐 선처도
Stop their bombing mission.
네.
걸어왔으니까요. 네, 일단 이렇게 저 후즈넥스트 팀이 음, 일 라운드 먼저 땄네요.
네. 네. 자, 이번에 또 중 쪽을 이게 지금 쪽에서 굉장히 후반,
Cover me, I'm reloading.
네, 완전히 빠져서 후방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방어를 하고 있어요.
네.
전 경기랑 굉장히 많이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지금.
음.
네, 일단, 아, 네, B 쪽으로 가나요?
어? 들어가요? 공격인가요?
근데 지금 이제 백업이 오고 있는데요.
들어가요. 자, 위치가 브리핑이 됐기 때문에 또 블루팀 쪽에서도 금방 뺏겨요.
아, 잠시 이벤트 말씀드릴게요. 모바일 분들 긴 말 안 되시면은 채팅으로 코드명을 보내주시기 좀 그러면은 현재 저희가 아프리카 아이디도 저희가 기재를 취합을 하고 있거든요. 문의 넣으실 때 아프리카 아이디랑 아프리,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아프리카 닉네임을 보내주세요. 일 대일 문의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취합을 하니깐요.
일 대일 문의.
좀 공개적으로 밝히기 좀 꺼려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일 대일 문의로 아프리카 아이디랑 닉네임 주세요.
자, 경기 지금 레드팀 쪽에.
아, 이상은님 혼자 남았는데 에이케이로 바꿔서 들었네요. 아, 여기서. 네, 이 대 영으로 우주넥스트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후즈넥스트 팀이 굉장히 지금 수비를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남전이 뒤쪽에서 수비를 하면서 굉장히 본인들 페이스에 맞게
방어, 에프엠 방어. 네, 완전 후방으로. 현재는 다섯 번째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총 여섯 경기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본인들 흐름에 맞게 굉장히 게임을 잘 이끌어. 어, 레드팀 바로 들어가요. 빠르게 들어가죠. 지금. 어? 어? 뭐죠 지금?
사방에 칼질을.
네, 이게 지금 자, 연막 때문에 굉장히, 자, 넬리빠님 지금 이 대 일인 상황이거든요.
어.
알아요.
오, 뛰어갔어요.
어, 자, 자, 이러면 이지선다거든요. 앞에서 오냐, 뒤에서 오냐.
이십,
자, 뒤쪽에서, 뒤쪽에서 가고 있고요. 또 싸먹어요.
음?
이게 또 넬리빠님의
두 명 대 한 명에서 좀 그렇죠.
어, 재채기가 어, 죽을 뻔했네요.
저 고개 돌리고 해주세요.
네네네. 자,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는 우와, 블루팀의 위치를 몰랐거든요.
아우.
지금 사운드가 하나도 안 샜는데,
아, 지금 일 대 일 상황에서
자, 넬리빠님이 하나 만들어 주시나요, 이거?
자리가 와우.
자리가 이게 한두 번 해보신 자리가 아니에요.
네.
저 정도의 위치에서 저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자, 근데 이렇게 상황이 지속이 되면
주무시나요?
레드팀이 좀 불리하지 않나요? 어쨌든 레드팀은 설을 하거나 잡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블루팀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 돌아가 봐야,
어, 폭 나왔죠, 방금?
자, 나 여기 있어. 폭이 지금 나왔어요. 내가 여기 있거늘. 자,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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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아, 좀 멀어지는 것 같은데요? 발소리 내죠, 이제? 어, 사라졌어요.
브리핑이 이게 뭔가요?
아, 지금 심리전 와.
어?
월샷인가요?
어, 네, wall shot이었어요. Wall shot이었어요. 자, 위치 보죠. 이야! 자, 둘 다.
피가 두 분 다 없습니다.
자, 자, 눈싸움이에요.
지금
우와!
All of our forces are down.
어,
Sniper 총기지만, 네, 권총을 들고 갔어요.
인내심이, 와,
그냥 내가 이긴다. 싸움 내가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Stop their bombing mission.
저희가 너무 시끄러웠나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패기가, 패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아, 폭으로.
자, 그렇죠.
중길 나갈 때는 참 그래요.
항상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확신 없는 얘기를 이제 너무 채팅창에 도배가 되거든요.
와, 폭으로.
어? 바로 대갚아 주시는 폭이 지금 날아갔거든요.
네, 지금 세 명 대 네 명. 아, 좀 지백팀이 좀 따라잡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자, 지백팀이 있는데 자꾸 후즈넥스트 팀 쪽에서 지금 제동을 걸고 있거든요.
화면이 굉장히 렉 걸리는 듯하게 보이는데.
어? 봤어요, 봤어요.
아, 네, 만났나요?
자, 자, 이유 지금 빠지지도 못하거든요. 싸워야 돼요. 이겨야 되거든요. 봤어요. 어, 이렇게.
아, 뒤치기!
네, 아, 이게 그냥, 네, 그냥 하나를 선택을 했어야 돼요.
여기서 나가든가. 이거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데.
네. 너무 우물쭈물하고 계셔가지고. 자, 자,
지금 제노님 한 명만 남은 상태.
자, 삼 대 일 상황인데, 어, 뭐, 뭐죠?
어, 어서, 아, 그냥 아, 네, 지금 두 명 대 한 명.
이거 본 것 같은데, 어?
네, 세이브의 기회가 있습니다.
일단, 네, 자, 일단 위치가 발각이 됐고요. 자, 블루팀 입장에서는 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또 싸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뒤쪽에 진입을 했는데요.
생각을 잘해야 되거든요, 이거.
발소리는 내줬어요.
네, 발소리 나 여기 있어 했거든요, 지금.
네.
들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네, 방어하시는 분들은 뭐, 설 되면은 움직여도 되는 거니까요.
갈 필요가 없죠, 굳이? 그렇죠. 천천히 가셔도 어쨌든 블루팀 쪽에 유리한 건 맞거든요, 이런 상황이면.
그렇죠.
자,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아, 보이죠.
네. 오! 많이 막았어요.
아, 네, 일단, 네, 하지만 두 명이
아, 뒤에.
All enemies are down.
남았죠.
그렇죠. 항상 양각으로 저렇게 있으면 확실히 레드팀 쪽에서 혼자 남은 사람이 힘들죠.
The enemy's movement has been detected.
네, 삼 대 일로 호주넥스트가
Stop their bombing mission.
네, 조금 더 앞서가고 있습니다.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오,
자, 폭 작업을 곧 다 해야 되고요.
네, 블루팀의 페이스가 굉장히 좋아요. 지백팀이 조금 아까와 같은 공격적인 모습이 조금 퇴색이 된 것 같아요.
네.
아까처럼 막 이렇게 막 몰아치고 들어가면 또 그것만,
일단은 방어하시는 분들보다는 공격하시는 거 위주로 어차피 많으니까, 최대한 방어는 후방이 많으니까.
네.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좀 몰아쳐서 기세를 좀 가져오면 또 지백팀 입장에서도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라운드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일단 이 층까지는 진입을 했습니다.
네. 충분하거든요, 이게 지금. 자, 유사진입.
네, 들컨 올렸고요.
자, 여기까지 굉장히,
자, A로 갈지 B로 갈지, 아, 지금 빵야님이 죽었습니다.
어?
네, B 북배 쪽에 있던 분인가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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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네, 지금 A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요.
자, 오!
허리 잡고, 아, 헤드.
자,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 돼요.
우와!
아, 네, 지금 나라님 혼자 남았는데요.
자, 이러면 또, 오!
그래서, 아,
와, 아, 뒤에도 있었어요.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이게 위험했는데 바로 뒤에서 백업이 와줬네요.
네, 정말 뒤에서, 뒤에서도 백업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같이 가는 것보다 뒤에서 이렇게 싸먹는 게 낫죠.
그렇죠. 항상 팀플의 묘미이기도 하고, 이런 것도,
네, 다음 경기는 꽃잎팀과 뉴월드팀입니다.
네, 요런 게 또 이제 연습하면 할수록, 뭐죠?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Destroy the target.
아, 네, 다음 경기였죠? 네.
아, 저기요.
하트, 하이 치지 마세요.
머릿속에 음란마귀 좀 빼세요.
<laughs>
아, 정말 여러분 경기 집중합시다 우리.
네.
자, 이번에도 또 폭작업으로 인해서 좀 피가 또 좀 많이 깎였는데 그 사이에 또 블루팀을 또 많이 끊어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아, 근데 공수전환이 됐는데, 지금 방어하시는 분들이 나왔나요?
자, 네, 그런 거. 어, 우와.
어, 아우, 도망가다가.
자, 위치가 다 걸렸어요. 자, 위치.
어, 여기서 앉았는데.
아, 딸피의 유혹을 견뎌내야 해요.
그렇죠.
저렇게 따라가면은 본인이 더 급하면 급할수록 내 총은 안 맞거든요, 원래.
The bomb has been planted.
일단 설치가 됐고요.
일단, 네, B서 됐죠.
Secure area B.
자, 설치가 된 상황에 상윤님이 좀 수비를 하러 가고 있는데, 자, 이게 어, 저요.
아, 지금 만났죠?
우와!
만났어요.
하나 더!
네.
이야.
All enemies are down.
백건끼리의 싸움이었으나.
그렇죠. 역시.
음, 음. 네, 이렇게 사 대 이로 아직까지
The location of the target
네, 후즈넥스트가
후즈네스트가 앞서가고 있네요.
has been found. Destroy the target.
네, 앞서가고 있고요. 지백팀 쪽에서 좀 기세를 가져와야 되는 사, 어, 어?
그렇죠. 아, 네.
이러면, 이러면 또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해서, 네.
너무 이제 라운드 앞서간다고 해서 급할 필요는 없어요.
신났죠, 신났죠. 네.
아, 물론 시는 나도 당연히 앞서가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괜히 조금은 좀 천천히.
그렇죠.
음.
천천히 갔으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따라오죠. 네, 우와!
아, 네. 피가 이까지나 달았어요.
아, 이게 처음에 헤드로 딱 잡았으면, 그렇죠.
예, 하지만 그래서 흔들렸죠.
그 사이즈가 나오는 각이었거든요. 자, 사 대 삼 상황에 레드팀의 공격이 굉장히 신중해졌습니다. 지금, 자, 지금 굉장히, 어? 폭에 또, 이러면은 레드팀 입장에서 조금 불리하거든요. 어? 삥 맞았죠, 지금. 자, 어, 교전 있어요. 교, 어?
어, 오?
어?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아, 아, 네.
아, 아, 이게.
지금 나나님 혼자 남았는데요.
그렇죠. 뿅망, 아, 네.
오하지 말래.
아, 옹알이 죄송합니다. 저희가 마이크를 좀 바꾼 다음에, 어?
자, 아, 이게 너무 아쉽네요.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아까 중에서 뿅망치를 좀 안 피하려다가 오히려 총에 더 많이 맞았거든요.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그런, 네.
그쵸.
Destroy the target.
네.
아, 너무 아쉽네요, 방금. 남자 소리 줄이랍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사 대 삼으로 아직까지 일 라운드 정도만 앞서고 있는데요.
조용히 하죠, 뭐. 네.
네, 아직 모르겠어요. 역전이 가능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지백팀 쪽에서도 지금 기세를, 어? 봤어요, 봤어요. 기세를 분명히 흐름을 한 번만 가져오면 되거든요, 지금. 지백팀 입장에서는 한 번의 흐름만 있으면 또 분명 금방 역전할 수 있는 또 실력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지금. 자, 들어가. 또 봤어요, 또 봤어요. 지금 몇 번째 같은 위치거든요. 굳이 저렇게 털팅을, 아, 많이 맞았어요. 자, 우와!
어, 이제.
반응이 무슨 반응이죠?
네, 일단 세 명 대 두 명. 아, 두 명 대 두 명.
자, 네. 이, 순식간에 이 대 이가 됐는데 일단 레드팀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그렇죠.
위치 자체가 레드팀이 조금 더 유리한 위치를 점령하고 있고요. 자, 블루팀 사운드가 들리죠, 지금? 자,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굳이 저걸 쏠 필요가 있나요, 지금?
혹시 모르죠.
들어와 줄지? 아, 그럴 수도 있죠.
지나가다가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자, 이러면 블루팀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들어갈 필요 없어요, 지금. 네. 그냥 기다렸다가 뭐 항상 똑같죠. 설이 되면. 자, 깨문이 열렸어요. 문이 열렸거든요. 저것 또한 하나의 페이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열어놓고 안 들어가면 장땡이거든요.
그렇죠.
자, 어, 다시. 오와!
아, 네, 지금 일 대 일 상황입니다.
브레이킹이, 우와. 자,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이에요. 자, 넬리빠님과 김용화님인데, 김용화님 지금 라이플 들고 있는 거죠? 네, 전판까지 분명히 스나이퍼 총기를 들고 있었는데,
네, 지금 시간은,
Mission failure.
우와!
All of our forces are down.
와리 한 번만, 와리 한 번만 쳤으면.
네. 여기서 매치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지백팀이 가지고 왔어요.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흐름을 가지고 와서 사 대 사까지 지금 땡겨왔거든요.
Destroy the target.
네.
자, 어, 지백팀 기세 이어가나요? 자, 자, 레드팀 쪽에서의 반응이, 어?
아, 폭으로.
아, 역시 피스호크는 항상 하는 게 잘, 어, 봤어요. 자, 우와!
아, 나나님이 잡히면서.
쉽게, 쉽게 갈 수 있죠.
지금, 네, 네 명 대 네 명.
자, 사 대 사 상황인데, 나나님이 피가 별로 없, 어, 어, 어?
어? 그죠?
자, 레드팀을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 블루팀 쪽에서.
아, 네, 여기서 나나님이 죽으셨어요.
자, 블루팀 쪽에서 어느새 지금.
아, 나와 있는 상태인데, 아, 녹수님 한 명만 나, 나왔네요.
네. 와, 이게 지금 지백팀 쪽에서 블루, 이때 계속 완전 수비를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중을 먹기 시작하면서,
아, 지금, 네, A쪽 뚫으면 뚫어버린 것 같아요.
네. 자, 자, 이번에도 페이크냐. 어, 와, 봤어요, 봤어요.
아, 지금 오는 거 잡을 수도 있어요.
스나이퍼거든요. 네.
내가 한 명이기 때문에 다시 잡으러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자, 스나이퍼예요. 아닌가요? 스나이퍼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들어가나요?
아,
아, 또,
All of our forces are down.
역셨어요.
네.
네, 러브샷. 이 상황에서 역전을 하면서 지백팀이 오 대 사 상황으로.
자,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그렇죠. 지백팀의 입장에서는 깔끔하게 한 라운드만.
Destroy the target.
자, 이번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후즈넥스트 입장에서는 뚫어내야 돼요. 이거를 한 라운드를 뚫어내면 아직까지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거든요. 지금 겨우 일 라운드 차이고, 어, 폭 맞았어요. 각폭을 맞아서 지금 제노님께서 피가 많이 단 상황이고요. 아, 여기쯤에 어, 교전이, 아, 중 쪽에서 빠르게 끊어 먹고 들어가시네요.
네, 지금 이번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렇죠. 이 위 결승, 이, 어?
아, 네, 지금 하신 분이.
자, 자, 또 이런 센스를. 자, 만나나요? 위치가 발각이 됐거든요. 다 오죠. 자, 다 오죠. 다 와요. 자, 레드팀 다 와요. 이러고 와요.
아, 네, 아, 있었으나.
이렇죠. 이게, 그렇죠.
올라갔으나.
백업이 어마어마하죠. 자, 블루팀 입장에서는,
네, 지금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
네, 이게 굳이 지금 기세가 좋을 때, 네, 지백팀 입장에서는, 네, 왜 이렇게 앞, 앞쪽에서 해줬을까, 수비를.
나왔던 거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지백팀은 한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넥스.
하필 또 스나분이신데 이 와중에 A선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The bomb has been planted. Secure Area A.
자, 후즈넥스트 팀은 이번 기회를 잡아야 돼요. 무조건 잡아서. 아, 좋아요, 좋아요,
아,
All enemies are down.
좋아요.
네, 여기서 오 대 오 매치 상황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자, 매치까지 힘겹게 지백팀 쪽에서 끌고 왔고요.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자, 요 경기의 끝을,
Destroy the target.
네, 여러분들, 네, 뭐, 싸우시거나, 네, 서로 언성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발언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싸움도 자제해 주시고요.
자, 블루팀 쪽에서 지금 여기가 블루팀 컨테 쪽에 있거든요.
아, 네, 보라님이, 어, 좀 다른, 네, 지금, 네, 작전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좀 새롭게 가는 것 같아요.
자, 작전, 작전 들어갔습니다. 네. 네, 전략, 전략이거든요, 지금.
네, 지금 이 작전이 먹힐까 모르겠는데요.
자, 이게 먹히면 대박인 거고요. 자, 이렇게 우와!
어, 들어갔는데, 아, 네.
자, 바로 백업. 자, 백업이 잡았어요.
방에서.
잡았어요. 자, 자리 잡아야 돼요.
네, 일단 B.
레드팀은 그렇죠, 그렇죠.
B까지 먹었습니다.
나가지 말고 설을 좀 늦게 하더라도 자리를 잡는 게 훨씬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음.
자, 우와!
어, 막아냈고.
자, 한 명 더!
하지만 두 명 대 두 명의 상황.
이야! 자, 이 대 이인데 설이 됐거든요. 자, 이제 레드팀은 레드팀의 선택이 중요해요.
그렇죠.
어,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그렇죠.
아, 김동환 형제 나왔습니다. 하지만 설치가 된 상태인데요.
자, 와,
아, 여기서. 아, 네. 이렇게 해서 해체까지 진행이 되면서 육 대 오로.
네, 지백팀이
네. 지백팀이 이겼습니다.
지백팀이 이 위 진출을 확정짓는 경기가 되었고요.
음. 네, 지금 총 스코어가 뉴월드가, 자, 총 스코어가, 아, 여기 적어주셨네요.
자, 이 점이고요. 네, 아직 뉴월드가 다 경기를 다 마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뉴월드가, 네, 지금 마지막 경기가 남아있는데요. 뉴월드가 이 점을 딴 상태, 지백팀이 이 점을 딴 상태, 그 다음에 후드넥스트가 일 점.
이 점, 후즈넥스트 팀이 일 점, 그리고 꽃잎 팀이, 꽃잎 클랜이 영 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일단 마지막 경기는 뉴월드 팀과 꽃잎 팀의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진행될